그 사람은 들어와 있나?
드르드르드르드르. 아니?
아, 그 사람이 있어야 된다. 우리의 정보원.
뚱뚱뚱뚜루루두.
여기 뭐지? 마저 땅 파라고 길이 열려있네.
땅 파고 있었잖아.
어,
아, 나도 광질이나 해야 하나?
왜?
없다.
뭐가 없는데?
다이아가.
다야?
응.
나쁘지 않다 생각해.
그때 그분이 내 다이아 곡괭이 갖고 갔었는데.
실화냐?
인벤토리 아직 있으신가 본데. 낚시나 해볼까?
낚시? 뭐 안 잡히더라.
세월을 낚는 거지.
나 고, 고양이를 키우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주변에 고양이도 없고.
낚시는 여유.
뭐가?
오, 됐다. 이야, 열쇠 낚았다, 열쇠.
웬 열쇠?
그 이상한 막 줄 연결하는 거?
아, 동물 데려오는 거?
아니?
아니야?
어,
그건 몰라.
이름도 생소하다.
아, 그 동물 데려오면은 목줄 걸어놓고 그 해놓는 거?
아니, 그건 그냥 울타리다. 몰라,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다.
그건 뭔데 그게?
그냥 열쇠같이 생겼다.
그래, 나중에 그분 오면 물어보자.
철사 덫 갈고리.
그분은 모르는 게 없다.
오시려나? 벌써 한시인데. 오늘 일찍 끌 거다.
그때 그분, 어? 어,
야, 여기 낚시 개잘 된다. 야, 낚시, 낚시, 낚시로 낚싯대 낚았다. 와, 야, 그거 맛있더라.
뭐?
물고기 개잘 잡히는데? 나 벌써 세 마리 잡았는데?
뭐가 맛있는데?
그거 콘치즈 만두.
콘치즈 만두?
음. 한, 아니, 한 이 년 전인가?
만들어 먹었어?
그때 나왔거든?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?
어,
근데 나도 그때 동생이랑, 야, 이거 나왔다, 이거 먹어보자 했는데.
편의점에서 파는 거.
아니, 마트에서 샀는데 나는? 그러니까 냉동 만두인데 안에가 콘치즈야.
음,
맛있더라.
막 땡기진 않는다.
맞나? 나는 치즈라면 다 땡겨가지고. 고기 여섯 마리 있다. 우리 물- 고양이 많이 데리고 올 수 있다.
애초에 고양이가 없다.
우리 그럼 고양이 하나씩만 꺼낼래?
안 된다. 아직 우린 그런 짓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안 된다, 안 된다. 할 거면 예전에 해야 됐다.
맞아.
우리가 예전에 당근을 뽑았어야 됐어.
맞아. 그런 거 한 번 하면 그리고 미친다.
어, 습관들어진다.
계속 하게 된다. 맞아. 근데 솔직히 신호기는 뽑고 싶다.
그런 건 안 하는 게 나아.
안 된다.
아, 그냥, 그냥 내가 딱 처음 시작했을 때 영에 영에 신호기를 받고 시작했어 했다.
신호기는 만들어야 된다, 우리가.
아, 이 멍청한 새끼. 아, 상징 이러면서 딱 받았었는데.
응, 늦었다.
아, 바보.
여기 우리 집.
그니까 그걸 표시해놓는 용이에요 하면서 막 신속 처발라놓고 그래야 했는데. 아,
신속을 처바르면 안 되지. 안 될 때까지. <laughs> 양심 어딘데.
그래. 그럼 그냥 신호기만이라도 해놓을까?
안 된다.
어, 왜 입질이 안 오지? 어, 왔다. 오! 복어 잡았다.
먹어라.
복어 못 먹을걸?
응.
왜 있는지 모르겠다 이거.
구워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?
아, 그런가? 장식, 장식인가 그러면? 구워볼까? 안 구워질 것 같은데?
한번 구워봐라, 일단.
근데 복어는 국물 요리나 회 아니면 복어회도 있나? 복어회는 모르겠고 복어는 탕 같은 거는 많이 봤는데 구운 복어는 한 번도 못 본 것
게임이다, 이거는. 이건 게임이라고.
같아. 야, 그래도 현실성 있게 한다고.
나 다이아 많이 구했다.
흰 동가리도 구워지나? 안 구워진다. 복어랑 흰 동가리.
나쁜 새끼. 내 말을 무시하다니.
다이아 많이 구했다며.
응.
잘했다.
몇 개 있게.
한 서른 개?
음, 겨우?
겨울아니 이것도 네가 저, 어젠가? 어제 열여섯 개 있다 해가지고.
거의 한 세트 있다고, 지금?
아, 진짜?
<laughs> 어, 방금 오질나게 구했다.
와, 씨.
캐고 나서, 아, 여기 동굴이 조그마한 동굴이 하나 있는 거야.
어.
돌아다녔는데, 어, 다이아다 하고 캐고, 어, 다이아다 하고 또 캤다. 그렇게 세 번 발견했다, 지금.
와, 씨.
어, 또 있다.
어젠 그렇게 못 찾더니 드디어 각이네.
한 세트 넘겼다. 만족한다.
이야.
집 돌아간다.
오케이, 빨리 와라. 나도 곡괭이 만들게. 곡괭이가 없다. 이거 뭐 보니까 레벨 오십, 사십 몇까지 된다더만.
뭐가?
인챈트.
오, 그래?
어, 그래가지고 무조건 캐야. 삼십이 만렙이 아니래 이제.
되게 좋네.
그래서 오 곱하기 오가 나온 것 같은데.
그럼 오 곱하기 오 만들어라. 야, 니 우선 그거부터 캐라.
뭐,
그거. 죽순.
오케이. 이거 오 곱하기 오 만들어야겠다. 칼에 밀치기랑 <laughs> 그런 내구성밖에 없다. 무조건 만들어야겠다.
일단 내려오면 바로 직진했던 대로 가가지고 다시 파야 되겠다. 저기 템을 잘 주네, 일단.
근데 해질라는데 벌써.
음, 나 지금 올라가고 있다.
야, 근데 소가 진짜 나가네?
누워라.
얘네끼리 부비부비해서 나가는 것 같은데.
누워라. 뭐야, 누울 때가 아니네?
응.
아니야?
야, 소 좀 죽여야겠다.
야, 죽순 캐와라.
얘네끼리 부비부비해서 나가는 것 같다.
음, 죽순부터 캐.
<laughs> 집안에다가 네가 침대 갖다 놨나?
거기서 계속 자니까. 그때, 그때 계속 거기서 생활했잖아. 그래가지고 놔뒀지.
들어와. 아니, 아니, 이 집. 내가 만들었는데.
에잉?
네가 둔 거 아니야?
아닌데?
침대 있는데?
그분이 했나 본데, 그러면?
여기 침대 두 개 있다, 지금.
어허. 들어가요.
빨리 와, 자라. 들어왔는데 못 보던 침대 안에 있어서 놀랬다.
<laughs>
그거 다이아 갑바랑 만들어 놓을게. 만든다?
어허.
모자 세 개,
철하고는 구워야지.
바지 세 개. 아, 그분 신발 없다 전해라. <laughs> 그거 캐러 가라.
뭐, 석영?
어, 야, 우리 다이아 몇 개 있어? 네 개 있으면 그분 신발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데.
그 안에 하나 있다.
오, 쉣. 여기다가 옷 그럼 신발 빼고 넣어놔야지. 어, 청금석 어디더라? 한 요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. 네, 여기 있다. Enchant, enchant, enchant 상의부터 하는 게 좋겠지?
음흠.
그치?
음흠.
아니다. 신발부터 하는 게 좋으려나? 가벼운 착지 같은 거 붙으면 좀 편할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은 인챈트 테이블 하나 더 만들자.
아, 써- 아, 그래. 어차피 상하이는 안 발랐다.
네 개. 어? 야, 다이아 없어서 못 바른다. 못 만든다.
하나 있잖아.
다이아 두 개 필요해.
하나로 부족해?
어.
어, 괜찮다. 내가 지금 캐러 갈 거다.
<laughs> 아, 맞다.
석탄, 석탄, 석탄.
내 다이아로 곡괭이도 만들었어야 했는데.
나 내려갈게.
음흠.
야, 다이아 구해올게. 아니, 너도 다이아 캐러 가던가. 야, 양새끼 저거 다 죽여버려라. 존나 시끄럽다.
나 어차피 행운이 없다니까. 행운 곡괭이를 그분이 갖고 갔음.
씨발. 아니, 나랑 같이 다니던가. 땅굴.
그럴까?
그러다가 다이아 찾으면 내가 캐면 되는 거 아이가. 그렇게 할 거면 지금 내려와.
니 횃불 있냐?
횃불? 나 나무 오지게 가지고 있다, 지금. 가자. 가자. 야, 일단 일로 와라.
뭐가 니 뒤에 있는데?
어, 어딨지? 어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, 여기. 여기 동굴 있더라. 한번 소리 나가지고 갔는데 몬스터 소리 있다. 칼 들어라.
와이 삼십인데?
아니, 일단 몬스터, 어, 몬스터.
원딜,
새끼야.
원딜부터 컷해야지. <laughs> 원딜 컷, 원딜 컷.
쪼만한 새끼 대시 존나 들러붙노.
다구리 다구리.
아씨, 개짜증나네.
야, 뒤에 creeper.
일단 여기는 그때부터 처리 좀 하자.
됐다.
석탄이랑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캐놔라. 아, 여기 계속 내려갈 때마다 동굴이 하나가 더 있네, 옆에.
금,
일단 거기 다 캐봐라. 일단 여기 토벌하자.
철. Creeper 소리다. 아, 니구나.
음, 나 폭발로부터 보고 있어.
뚜루두뚜.
일단 여기 있는 아이템들 다 털어가자. 아, 여기 내려갈 때마다 그라라라 그라라라 계속 그러니까 존나 신경 쓰인다, 계속. 어쩔 수 없다, 이거는. 정리해야 된다.
근데 동굴은 어두워가지고 밤이건 낮이건 몬스터가 나옴.
너 횃불 없나?
나 스무 개.
일단 그러면 여기 반 던져줄게. 그 나무 필요하면 나한테 말해.
위에 철. 야, 이거 위에 올라가야겠다 그냥. 석탄도 있네 위에. 어, 석탄이 아니네? 그냥 어두운 거였네? <laughs>
심행 실화냐?
아, 진심, 진심 석탄처럼 보였음.
거기 다 캤어?
아니, 석탄하고 철 더 있다.
철은 다 깼다. 가자. 저기도 길 있더라.
<laughs> 화이팅 하시는데. <laughs> 누, 눈이 안 좋아서 그러신가?
왜?
거미.
거기도 내려가서 토벌하자.
어, 뭔데? 네가 내 똥꼬로 횃불 넣었냐?
어. 네 횃불 별로 없다 하길래.
어쩐지 갑자기 확 늘었더라.
좋았어. 이제 여기서 좀비 소리 안...
아, 맞다. 이거 석탄 같은 건 네가 캐라.
잠깐만.
그래야 더 많이 나온다. 내가 금이랑 철이랑 그런 거 캘게.
야, 어차피 석탄 존나 많아. 그냥 네가 캐도 돼. 석탄 우리 존나 많아 진짜. 그 어차피 나 돌아갈 때마다 석탄 몇 세트씩 들고 가거든. 어디 가는데? 니?
왜?
왜?
어디 가게?
돌아가자. 뭐야, 니 다이아 곡괭이 없어?
없다 했잖아.
아예 없어?
어, 그분이 들고 있다 했잖아, 내 거.
여분도 없어? 어, 일단 아까 거기가 여기였지. 올라온다.
그니까 거가 열하고. 그러네. 내려가자. 그럼 그 좀 깊게 막지, 그러면은.
됐어. 저기 못 막아 이제.
깊게 막지.
어?
깊게 막지.
왜?
어차피 몬스터 리젠 되면은 또 그거 하잖아.
어차피 저기 횃불 박아서 몬스터 안 나온다.
걸어다니겠지.
야, 앞으로 쭉 가자. 어, 여기 좀비.
마녀 소리 난다.
잠깐만.
여기 좀비 소리도 난다. 석탄 있다.
아, 그럼 일단 여기 토벌 할래?
여기 왼쪽에 동굴 있나 본데.
저번에 여기 동굴이 오지게 컸던 걸로 기억나는데 나?
그래?
뭐야? 여기 누군가의 흔적이 있는데.
니 아이가?
난가?
아닌가? 와이 십일이면은 내가 판 거일 수도 있다. 안 보여, 안 보여. 됐어. 두두둥
거기 내가 켰다.
더 있는데 redstone?
Redstone 먹고 이제 버리자. 경치용으로.
그럼 뭐 우린 쓰지도 못하는데.
일단 여기 조금만 더 돌아다녀 볼까? 저번에 내가 못 캔 거 있을 수도 있으니.
아, 넘어가고 싶어. 캔 게 아니고 안 캔 거 아닐까? 여기 왜 금은 대놓고 지나가는데?
안 캔 거 같다 내가 보기엔. 아, 금 필요 없다. 아마 내가 다이아 없으면 그냥 지나갔던 걸로 기억나거든 저번에.
금도, 금도 구우면은 경험치 준다고.
돌아가자 돌아가자.
Redstone이다.
어디로 왔더라? 여기로 왔었나? 어, 맞다. 여기다.
뭔데, 니 어디 있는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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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왜 거기 있는데?
좀비 소리 나서.
아,
죽이러 가자.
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네.
일로와, 일로와. 어디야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두두두두. 열심히 죽이고 온나.
일로와. 여기 안 가본 데야.
어, 다이 없다.
여기 다 나오는 지역이다, 여기.
어, redstone 있다.
아씨, 오질나게 많네.
위로도 딱 파주고 해야지.
야, 일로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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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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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왜 왜 안 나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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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엄청난 데 찾았다. 잠깐만. 일단 여기 뭐 있나 없나 보러 내려온 거고, 지금. 여기 뭐 아무것도 없지, 여기는 일단.
여기 내가 그거네.
뭐.
내가 흑요석 캐던 곳이네.
가자. 일로 와봐. 아, 니 양동이 있어?
아니?
양동이 만들까, 지금?
그래.
니 철, 아, 그래.
어, 야, 나 곡괭이도 만들어줘, 그러면.
곡괭이?
응, 철곡.
만들어.
철이 없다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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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기 보이나, 저기.
아, 쉣!
우리 거기로 안 내려갈 거야, 근데. 아, 일단 여기 한번 뭐 있나 없나 찾아보자.
아!
그래.
삼십오 레벨.
아따, 이 새끼가 돌았나. 저 구워졌으려나?
세 개 정도는 그냥 구워졌을 것 같은데.
응, 구워졌다. 일단 양동이 니 것까지 만들어 놓는다. 두 개.
아니, 난 곡괭이부터.
아이, 곡괭이는 천천히 만들, 곡괭, 곡괭이 몇 개 만들어줄까? 두 개?
세 개?
세 개?
내구도 아예 없다.
아예 없어?
응.
아, 화로 하나밖에 안 만들었는데?
다 썼다.
일단 저기 돌아다니면은 뭐가 있을 것 같거든, 내 생각엔. 다이아가.
협곡에.
워낙 낮은 데이기도 하니까. 고기 많이 있지?
응.
아, 일단 이거 하나 들고 있어라. 어디였어, 이 새끼. 에, 던져놨다. 그걸로 물 하나 퍼놔라, 니는. 곡괭이 두 개만 만든다, 일단.
음.
좀 이따가 다이아 캐면은 다곡으로 바로 만들어주면 되니까.
두, 두루두.
어이, 여기. 그 조심해라. 일로 내려가자. 오. 존나 추락사고 소리가 들려. 어이, 밀지 마라, 이 새끼야.
네.
일단 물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. 뭐야, 여기 내가 캤던 곳이니? 설마?
그런가 본데. 네가 협곡에 있다고 막았나 본데.
일단 여기 한번, 어, 일단 여기 안 갔었다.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, 음, 위험할 것 같아 하고 후진했었거든? 저 물만 캐면은, 씨, 안전해지는데. 내가 캘까?
응.
캐는 거 내가 빠를 것 같은데. 나와라. 야, 나와라.
아, 물을 캔다는 게 아니었나?
나오라고. <laughs> 내가 이렇게 얘기해.
난 물 캔다는 줄 알았네.
어?
마녀 소리 난다.
아, 마녀 소리가 제일 싫다, 진짜. 일단 여기 안전하게 해놓자. 뭐야, 너가 죽이고 있는 거야?
아니? 용암에 빠졌어. 니 때릴라 하다가 용암에 빠졌는데? 죽였다. 야, 발광석 가루 준다, 얘 죽이니까.
발광석 우리 존나 많이 캘 수 있다. <laughs> 밑에다가 그거 깔아놔. 우리 안 보이니까. 바닥.
발광석 좋아요.
일단 이쪽으로 돌아다녀봐라. 뭐 어디 어디 갔는데? 설마 다이아가 하나가 없겠어?
음.
아 그래, 여기 있는 거 물 건져내라 저거. 어, 다이아다. 와 씨, 저 물 존나 높네. 짜증날 때는 없애버려야지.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. 뭐야 이게 끝이야? 아, 주변에 캐면 더 나올지도 몰라. 없어. 아, 아, 일단 만들어줄까 다고? 지금? 알았어, 일단 만들어줄게.
그래. <laughs> 인챈트 할 거라서 근데 지금 안 쓸 것 같은데.
자, 이거 써라. 우리 다이아 한 번 캐면은 와장창 나오니까 나는 지금.
일단, 음.
주웠어?
우리 흑요석도 캐야.
여기서?
음.
몇 개?
지금 인챈트 테이블 하나 만들면은 하나밖에 안 남는다 또.
그럼 내가 일단 캐고 있을까? 내가 주변 돌아다니고 있을래?
어허. 어허.
돌아다니다가 다이아 나오면 불러라. 흑, 흑에서 몇 개 정도 캐야 되려나?
하나 만드는데 네 개 듬.
아, 그럼 좀 많이 캐고 있을까? 혹시 모르니?
그래? 뭐 나중에 흑요석으로 집 지으면 되지.
그건 안 된다.
왜? creeper 나와도 안 터진다고.
확실다. <laughs> 그래, 집틀을 흑요석으로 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래.
어느 정도.
뭔데 왜 어두워지는데?
어, 캐서 그런다.
creeper 나와도 안 터지.
오, 씨, 깜짝이야.
협곡 끝인데?
아, 저기 왼쪽에 길 있더라.
어디?
어딨어? 일단 가자, 저쪽으로. 그래서 내가 아까 니한테 저쪽에 가보라니까, 씨. 앞으로 일직선 하더만, 이쪽.
음.
끝이니?
설마.
아, 일단 니 여기 있는 거 다 캐고 있어봐. <laughs> 뭐 더 있겠지.
좀비 용암에 빠졌나 본데.
응, 아니야. 좀비다.
얘는 왜 소리가 좀 다르냐?
시- 그, 그 좀비.
뭔 좀비? 옷 입고 있는 애?
그거, 그거. 어.
걔네들도 이름이 다 있더라. <laughs>
그 이름이 뭔데?
몰라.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한번 봤다. 좀비는
갈까, 이제? 솔직히 다이 없으면은 여기 있을 필요 없는 것 같아.
맞다.